시편 119편 121절부터 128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여 싸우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정체성 선포 성경 읽기는 시편 111편에서 114편까지고요. 그 중에 112편 1절에 보니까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계명에 즐겨 순종하는 자, 그가 복이 있다. 그럼 우리도 하나님을 열심히 계명하고 순종해야겠죠. 그러면 우리는 복을 받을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계명을 순종하는 자 되어 예비하신 복을 받아야 할 사람이다. 하나님 경외하고 순종해서 예비하신 복을 받아야 되는 복된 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119편 121절에서 128절의 말씀은 구원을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준행하는 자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는 그런 시편 기자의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121절을 봅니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여기서 정의가 미시파트라는 단어가 쓰이고요. 이 공의도 좀 비슷한 의미의 체데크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졌어요. 그래서 전에 그 개역 성경에서는 공과 의라고 이렇게도 표현되어 있는데 개역 개정에서는 정의와 공의라고 이렇게 좀 구분을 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의와 공의를 행했다.
이 말은 이 미슈파트라는 단어가 다스리다 뭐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체데크는 올바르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올바르게 내가 행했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지금 이제 호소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하나님 말씀에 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 말씀이 가르치는 그 말씀을 따라 올바르게 제가 살았습니다. 그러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소서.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겨주지 마십시오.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열심히 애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체성 선포했듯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 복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약속대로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날마다 말씀의 다스림을 받고 말씀대로 올바르게 살려고 늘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니 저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넘겨주지 마시고 지켜주십시오. 그렇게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정도 기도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말씀대로 이렇게 살려고 하고 있잖아요. 좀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정도가 돼야 돼요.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러는데 내가 아무리 봐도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하려니까 면목이 안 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예배도 제대로 못 드려, 말씀에 순종도 안 해, 맨날 내 마음대로 해, 제가 알아서 할게요. 맨날 그러고 있다 쳐봐요. 그러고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야, 너 나한테 뭘 잘했는데? 그러면 할 말이 없잖아요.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제가 이렇게 말씀대로 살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저를 핍박하는 자들에게 넘기지 마시고 저를 좀 보호해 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122절도 연결이 됩니다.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이 122절에는 말씀과 직접 관련된 단어는 없어요. 121절과 연결이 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늘 살려고 하는 이런 나를 하나님 좀 보증을 해주셔서 복을 받게 해주십시오. 복을 받게 해주십시오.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고, 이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까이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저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저를 지켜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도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로부터 우리가 지켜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123절이요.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여기 말씀은 이므라라고 하는 단어고요. 약속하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내 눈이 내가 늘 바라고 소망하는 게 뭐냐는 거죠. 이 시편 기자는 내가 늘 바라보는 것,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고, 또 하나님 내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늘 사모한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피곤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고 얼마나 하나님의 의로운 약속의 말씀을 사모하는지, 그것 때문에 내 눈이 피곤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경 읽다가 눈이 피곤하면 복입니다. 그냥 열심히 다른 요즘 영상들, 요즘 아이들 보면 막 걸어 다니면서도 막 보잖아요. 어른들도 그러더라고요. 횡단보도 같은데 그냥 차들이 슉슉 지나가는데도 이거 보면서 건너가요. 야, 그러다 야, 큰일 나겠다 싶기도 해요. 그러니 눈이 안 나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움직이면서 이걸 하려고 하다 보면 눈이 얼마나 그 초점 맞추려고 눈이 피곤하겠어요. 그러니까 눈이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말씀을 너무 읽다가 보니까 아휴, 제가 눈이 침침해졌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읽으시더라도 눈을 쉬어가면서 보세요. 그런데 다른 거 이런 거 보다가 피곤한 것보다 말씀을 읽다가 눈이 피곤하면 그게 복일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눈이 피곤한 것도 피곤한 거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는 그 마음이 내 안에 늘 넘쳐나서 그 사모하는 마음이 막 간절하고 간절하고, 그걸 뭐라고 표현했냐면 눈이 피곤하다라고 표현했어요. 말씀 사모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늘 가득한, 갈급함이 가득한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4절이요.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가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이것은 율례라고 하는 단어가 말씀과 관련된 단어, 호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각인하다, 되새 마음에 새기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 주의 인자하심대로 하나님의 사랑은 약속된 거 아닙니까? 원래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이 가득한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에게, 주의 종된 저에게 행하셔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제 심령에 새겨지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이 내 심령에 분명하게 새겨지도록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왜? 말씀이 나를 살리니까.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길에 비치니까. 예. 저희가 저희 가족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주일날 저녁에 뭐 떨어져 있으니까 영상으로 통화한다고 이제 그랬죠. 예, 영상으로 통화하고 꼭 그 성경 구절을 한 구절 이렇게 정해가지고 몇 주씩 이렇게 암송을 해요. 암송을 해요. 지난번에는 이제 좀 짧은 거 하자. 이제 손녀도 있으니까 짧은 거 하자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거를 몇 주 동안 계속 했어요. 했더니요, 손녀가 그걸 이제 외운 거예요. 외워가지고 하라 그러면요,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그렇게 암송을 하는 거예요. 걔가 또 할아버지 마음이니까 얼마나 흐뭇해요. 그러니까 말씀을 계속 암송하다 보니까 이게 새겨진 거예요. 예, 이제 바라기는 이제 진짜 그게 심령에 제대로 새겨져 가지고 평생에 신앙의 길을 이끌어가는 말씀이 되기를 진짜 바라죠. 오늘 시편 기자는 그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 사랑으로 저를 늘 보살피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제 안에도 제 인생을 바르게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지도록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정말 영원히 평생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안에도 하나님 말씀이 새겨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새겨져 있죠? 그렇죠? 이정자 고사님 끄떡끄떡 하셨는데 그래요? 요한복음 3장 16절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건 아시죠? 네. 혹시 모르시는 분은 오늘 집에 가서 요한복음 3장 16절 큰 종이에다 딱 써가지고 벽에 붙여놓고 계속해요. 딱 외워지도록. 외워지도록. 한번 해볼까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쭉 하고 끝에 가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하는 겁니다. 시작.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네. 최권사님도 외우시죠? 전혀. 요한복음 3장 16절 외우시죠? 네, 그래요. 이게 말씀을 막 마음에 새겨지고. 지금 시편 기자 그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를 늘 돌보시는데 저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 하나님 말씀을 제 마음에 새겨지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125절입니다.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이 증거는 에다라고 하는 단어고요. 말 그대로 증거하다, 경고하다 뭐 그런 의미예요. 나는 주의 종입니다. 나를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그 경고와 증거들을 늘 알게 해주십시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의 경고를 늘 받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제대로 깨어있는 겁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를 못하잖아요. 수없이 넘어지거든요. 수없이 엇길로 빗나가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말씀의 경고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야, 너 이렇게 살면 안 되잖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너 이 길로 가면 안 되잖아. 경고를 받아야 돼요.
그것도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날마다 말씀으로 저를 깨닫게 하셔서 말씀을 통해서 경고받게 하시고 말씀이 제 인생의 증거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26절이요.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여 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여기서 법은 토라라는 단어고요. 가리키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여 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 말씀이 이끄시는 그 삶을 폐한 자들, 이건 교만한 자들이죠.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이에요. 그들은 그러면 말씀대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일하실 때라 그랬어요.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그 얘기는 하나님 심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말씀대로 살아갈 때, 말씀대로 하나님이 일하실 때 그 말씀에 약속된 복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 그때 하나님은 말씀대로 일하시기 때문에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란 이 말은 하나님 말씀대로 심판하시든지 구원하시든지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든지 구원하시든지 일하실 때 기준이 뭐라고요? 말씀이에요. 말씀대로. 하나님은 말씀대로 일하시는 분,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왜 예수 믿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을까요? 하나님 말씀으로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대로 하나님은 심판도 하시고 구원도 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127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여기서 계명은 미치바라고 하는 단어고요. 지명하다, 작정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주의 계명들을 아주 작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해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대로 내 인생을 구원도 하시고 심판도 하시고 말씀으로 내 인생을 바른 길로 이끌어 가시고 말씀대로 내게 복을 주시고 말씀대로 은혜를 베푸신다면 그러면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 말씀을 더 사모하고 사랑해야 한다는 거예요. 앞에서는 보았잖아요. 그 말씀을 얼마나 사모했던지 눈이 피곤할 정도로 사모했다 그랬어요. 오늘 127절에서는 그 말씀을 그만큼 사랑한다는 겁니다. 내 인생을 정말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는 약속하신 이 말씀을 저는 그래서 금보다도 순금보다도, 요즘 뭐 순금은 그렇게 비싸다면서요. 네. 순금보다도 더 사랑합니다. 세상에 그 어떤 귀하고 가치 있는 것보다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합니다. 그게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말씀 사랑의 고백이 늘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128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여기서 법도라는 단어가 피쿠드라는 단어고요. 분별하다 그런 뜻이에요. 내가 범사에 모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인생을 분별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인생을 바르게 분별해서 그 말씀의 길을 바르게 여기고 그래서 모든 거짓 행위를 저는 미워합니다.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간다 그 이야기입니다. 나는 매사에 모든 일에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그 말씀으로 분별하고 말씀으로 바로 보고 말씀으로 내 인생을 바르게 판단해서 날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걸어가고, 그리고 반대로 온갖 거짓 행위는 저는 물리칩니다. 거짓 행위는 미워합니다. 다 물리친다는 거예요. 거짓 행위는 물리치고 내 인생을 바르게 분별하게 하는 말씀의 길은 날마다 택해서 순종해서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구원을 약속하신 이 하나님 말씀, 내 인생을 바르게 세우는 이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내 인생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 그 말씀이 우리 인생을 악으로부터 지켜줄 것이고, 그 말씀이 구원의 길로 인도해 줄 것이고, 말씀이 우리 인생을 복된 인생이 되도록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하루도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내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산다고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자세로 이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하나님께 복받을 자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선포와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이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놓치지 않는, 말씀 중심의 삶을 놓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정말 말씀대로 살려고 이렇게 애쓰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정말 사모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시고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심령에 늘 새겨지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매일매일 그 말씀으로 내 인생을 바르게 분별해서 바른 길로 걸어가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걸어가는, 결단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오늘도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제 발의 등이고 제 길의 빛이 되기에 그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간절히 소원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만나게 하시고 말씀대로 복 주시는 하나님 예비하신 복을 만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아버지 앞에 여러 가지 마음의 소원들을 내려놓고 간구할 때, 우리 성도들 서로서로 품고 중보하며 간구할 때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예비하신 복을 만나는 귀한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수술하고 병원에 입원 중에 있는 사랑하는 딸도 주님이 치료하여 주옵소서. 병마와 싸우는 온 성도들 치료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로 늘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인생의 미래를 준비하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자녀들의 앞길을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손들, 하나님 기뻐하시는 정말 복된 자손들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을 아버지께 의탁합니다. 가정도 자녀도 교회도 의탁합니다. 주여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로, 하나님 선하신 은총으로 축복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들어오는 교회 입구에 벽에 기둥에 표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작년에 했던 것처럼 금년에도 100년 기도 운동을 우리 교회가 하루를 이어갑니다. 지금은 600 며칠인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다음 주 11일 저녁 9시부터 12일 저녁 9시까지 24시간 우리 교회가 하루를 100년 기도 운동을 이어갑니다. 그래서 1시간씩 맡아서 기도하면 되거든요. 두 분이 짝을 이루어가지고 하면 됩니다. 기도문은 나중에 다 드리면 기도문을 그냥 1시간 동안 읽으면 되는 거거든요. 한번 보시고 여러분이 신청을 이름을 쓰시고 그 시간에 감당하면 됩니다. 꼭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